행복한 사람의 특징 열 가지. 행복한 사람의 특징 열 가지. 일. 환경이 통제 가능하다고 느낀다. 일. 환경이 통제 가능하다고 느낀다. 이. 타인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형성한다. 이. 타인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형성한다. 삼. 자율성을 가지고 있다. 삼. 자율성을 가지고 있다. 사. 개인적인 성장을 이어간다. 사. 개인적인 성장을 이어간다. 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한다. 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한다. 육. 삶의 즐거움을 음미하며 현재의 순간에 충실하려고 노력한다. 육. 삶의 즐거움을 음미하며 현재의 순간에 충실하려고 노력한다. 칠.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 칠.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 팔. 평생에 걸쳐 지속할 수 있는 목표와 포부에 깊이 헌신한다. 팔. 평생에 걸쳐 지속할 수 있는 목표와 포부에 깊이 헌신한다. 구. 가까운 사람들과 시간을 많이 보낸다. 구. 가까운 사람들과 시간을 많이 보낸다. 십. 인생의 즐거움을 만끽한다. 십. 인생의 즐거움을